야당과 그 당대표를 아버지로 모시는 추종 세력들에 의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와 민주 절차가 짓밟아진 날입니다.
대통령이 간제로 부르지 않았고 의원들이 대통령 만나러 간 겁니다. 공수처의 수사도 체포영장도 불복이고 불복이고 굴복할 수 없지만 유혈 사태가 나는 것이 걱정이 되니 내가 나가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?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일단 불법 수사이긴 하지만 공수처 출석에 응하기로 했습니다.
여러 공영주택은 이러한 시비를.
예, 화면 띄워주십시오. 어, 윤석열 정부에서 발의된 탄핵 소추안이 총 스물아홉 건입니다. 이상민 행안부 장관, 이정섭 검사, 이분도 탄핵, 탄핵당했습니다. 이동관 방통위원장, 김홍일 방통위원장, 그 뒤에 임명된 이진숙 방통위원장, 김영철, 강백신, 박상용, 엄희준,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비롯한 검찰 간부 세 명이 탄핵이 됐습니다. 헌정사상 최초로 감사원장에 대한 탄핵도 이루어졌습니다. 감사원에서 문재인 정부 때 사드 기밀 유출, 집값 통계 조작한 거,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은폐한 의혹, 이런 중대 비위들을 엄정하게 처리를 해왔습니다. 그게 탄핵된 진짜 이유라고 보는 겁니다. 조지호 경찰청장도 탄핵됐죠. 이 자리에 계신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됐죠. 조금 전에 이석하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탄핵됐죠. 너무하다는 겁니다. 법무부 장관님, 그 직무 정지 중인데 뭐 소회가 있으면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.
제가 못나서 탄핵을 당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국무위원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막 권한이 정지돼 있는 부분은 좀 억울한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